제목이 hardest, the hardest decision, 가장 힘든 결정이라는 내용이죠. 제목입니다. 1985년에 조 심슨이라는 사람은 자, 25 year, 그때 당시 25세였고 자, 그리고 사이먼 예이츠는 21세였는데 was about to, 자, be about 막 뭐뭐 하려고 하다입니다. 뭐뭐 하려고 하다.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자, 최초의 인간이 되고자 했습니다. To get to the top of the impressive west face of Siula Grande in the Peruvian Andes. 자, 페루의 안데스 사막에 있는, 사막이 아닌 안데스 산맥에 있는 시울라 그란데의 서쪽 면을, 인상적인 서쪽 면의 꼭대기에 도달한 최초의 사람이 막 되려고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Although 비록 뭐뭘 할지라도 it took 이제 걸리다, 시간이 걸리다라는 건데 a lot longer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렸다 할지라도 than 그들이 예상한 것보다 due to 뭐 때문에죠. 예측 불가능한 날씨 때문에 그리고 자, 아주 거친 얼음 절벽 때문에 훨씬 더 그들 예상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렸다 할지라도 그들은 성공적으로 made it 하면은 자, 해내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게 성공적으로 해냈습니다. To the top of the fourth day, 꼭대기 올라가는 거. On the fourth day, 네 번째 날에, 그들의 여정의 네 번째 날에 성공적으로 해냈습니다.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However, 그러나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조와 사이먼이 had reached 도달하다, 뒤에 to 붙이지 않습니다. 자, 이게 타동사라 그래요. 목적어를 바로 취하는 건데 조와 심슨이 도달하자마자 summit 정상이죠. 정상에 도달하자마자 사이먼이 봤습니다. 또 다른 눈보라가, 눈폭풍이 다가오는 것을 from the east 동쪽에서 다가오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자, storm cloud 폭풍 구름이 재빨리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The North Ridge 북쪽 능선에, 산등성이죠. Ridge라는 게 북쪽 산등성이로 자, 폭풍우 구름이 재빠르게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As the two men 뭐뭐 할 때, 그 두 사람이 시작했을 때 heading down 내려오다죠. 자, 그 산을 내려오기 막 시작했을 때 폭풍 구름이 접근하기 빠른 속도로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등반가들은 얘네들은요, were not used to. 자, be used to ing 나오고 있습니다. 뭐뭐에 익숙하다죠, 이게.
익숙하지 않았는데 대처하는데, 눈 폭풍에 대처하는데 익숙하지 않았는데 결정을 했습니다. 하강을 하자. Zero visibility 하면은 이게 시야잖아. 시야가 제로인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지만은 하강을 하자, 내려가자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그들이 직면하다 life threatening situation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on their climb 그들의 등산에 있어가지고, 자, 등반에 있어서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그들은 were able to save each other 서로를 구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from deadly accident 치명적인 사고로부터, 몸에도 불구하고 나쁜 날씨에도 불구하고 치명적인 사고로부터 서로를 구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At least 최소한 until 뭐뭐 할 때까지, 그 다음 날이 될 때까지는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수얼라 그랑데라는 이 봉우리는, 자, 이거는 산입니다. In the Waywashi Mountain, 웨이와시 산에 있는 산, 산맥에 있는, range가 범위인데 mountain range 하면 산맥을 나타내는 거란 말이야. 웨이와시 산맥에 있는 산입니다. 자, 페루 안데스 산맥에 있는, 안데스 산맥이 아주 큰 산맥 중에 또 산맥이 있나 봐. It is 6,344 meters high. 높이만 하더라도 6,344m고 is among the world's 10 most dangerous mountains. 뭐뭐 중에 있는 것이다. 뭐뭐 사이에, 뭐뭐 중에 전 세계 10개의 가장 위험한 산, 자, 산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What makes Joe and Simon's journey? 자, 조와 사이먼의 여정을 놀랍게 만들어준 것은 is that they were the first. 그들이 최초라는 겁니다. 도달한 그 봉우리에 도달한, 정상에 도달한 최초라는 겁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taking their route 길을 선택함으로써 across the west face of the mountain 그 산의 서쪽 면을 가로지르는 그런 길을 택함으로써 정상에 도달하는 최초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이 길로 올라간데 성공을 한 사람들이었다. 본문 2 보겠습니다. On the fifth day, 5일째 되는 날, 그 등반가들은 had two options, 두 개의 선택을 자, 갖게 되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두 개입니다. 자, 첫 번째가 climbing straight down the ice cliff. 얼음 절벽을 자, 일직선으로 straight, 자, straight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거. Climbing down이죠. 등산해서 내려오는 겁니다. 또는 taking a detour, 우회로죠. 돌아오는 길. 우회로를 자, 가는 거. 두 가지 선택이 있었는데 조는 생각을 했습니다. There wouldn't be much of a difference. 자, 많은 차이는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두 가지 선택 중에서 돌아가는 길과 직접 내려가는 길 사이에 별 차이가 없으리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는 결정을 했습니다. Take the ice cliff. 자, 얼음 절벽길을 갈 것을 결정했습니다.
He was wrong. 그가 틀렸습니다. 얼음 절벽은요, 부드럽긴 했습니다. 그리고 조는 얼음 절벽은 너무나 딱딱하면 이제 발을 내딛고 마찰력에 의해서 버틸 수 있는데 너무나 부드러웠다. 그래서 조는 미끄러졌습니다. Had a terrible fall. 끔찍한 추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통은 아주 컸습니다. Sharp, 날카로운인데 여기서는 고통이 크다라는 의미겠죠. And he soon realized. 그는 곧 깨닫게 되었습니다. His right leg was broken. 오른쪽 다리가 박살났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리가 부러졌다. A broken leg can mean, 자, 부러진 다리라는 것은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죽음을, 자, 죽음의 선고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To mountain climbers 하는 건 등산인들한테는. 하지만 사이먼은 didn't give up on Joe. 자, 사이먼은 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He tied. 그는 묶었습니다. 조를. 자, to him, 자기 자신한테 사용해서, 밧줄을 사용해서, 그리고 낮추었습니다. 조를 내려주었습니다. 45m를 at a time, 한 번에 밧줄을 묶어가지고 45m씩 내려주었다. While anchoring himself, 스스로를, 자, 자기 자신을 고정시키면서, 고정시키는 동안에, 자, 위에 있는 산에 자기 자신을 산에다가 자기 자신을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45m씩 줄을 달아가지고 내려주었다. 그리고 나서 그는 climb down to Joe, 조한테까지 내려왔습니다. He would do this over and over. 이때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죠. 과거의 습관입니다. 자, 그는 이것을 자, 반복적으로 하곤 했습니다. 몇 번이나 했다라는 거죠. 45m씩 내려오는 거를. 자, however, 그러나 by the time he had done this multiple times, 뭐 할 때쯤 그가 끝냈을 이 여러 번의, 자, multiple 하면 다수의 횟수를 한 다음에 했을 때쯤, 뭐뭐 할 때쯤이죠. 했을 때쯤 it was dark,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사이먼은 무심코 자기도 모르게 낮추었습니다. 조를. 자, over a ridge. 자, ridge 하면 언덕 같은 건데 directly above a crevasse. Crevasse 하면은 자, 어떤 얼음이 갈라진 그 틈이거든. 턱이라고 그러네. 자, 크레바스에 직접적으로 위에 있는 그 턱에다가 조를 낮춰버렸습니다. 자, 눈이 덮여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조를 이제 내린 거야.
There was nothing either of them could do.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Either 둘 중 어느 하나도, 둘 중 하나죠. 그들 둘 중 하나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Joe was dangling from the rope. 조가 대롱대롱 매달린, 매달린이죠. 자, 밧줄에서 매달려 있었습니다. Fastened around his waist. 꽉 조여진 채 그의 허리 주변이, 자, with his head. With 명사 분사 뭐뭐한 상태로입니다. 그의 머리는 위쪽으로 향하다. 위쪽으로 향한 채 허리 부분이 꽉 조여져 가지고 밧줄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The cold had won the battle against him. 추위가 자, 이겨버렸습니다. 그 싸움에서. 그에 맞서는 사람 싸움에서, 그 사람과의 싸움에서 추위가 이겼다. 그 사람이 이제 추위한테 졌다 이 말이죠. 이미 오래전에 추위가 이겨버렸습니다. He couldn't feel anything. 어떤 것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추워가지고 마비가 됐어. He was exhausted. 그는 완전 탈진 상태였습니다. All he wanted to do. 그가 하길 원했던 모든 것은 그냥 잠자는 일뿐이었습니다. He was ready to accept the death. 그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죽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어떤 죽음인가? That was waiting for him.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그 죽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He knew in his heart. 그는 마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There was little chance. Little은 no의 의미죠. 기회가 없다라는 거야. 그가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기회 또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사실을 마음으로 알았습니다. No matter how는 however죠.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아무리 열심히 사이먼이 그를 구해주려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생존 가능성이 없다라는 사실을 마음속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넘어갑니다. 세 번째 단락. 근데 After about an hour and a half, 한 시간 그리고 절반, 한 시간 반 지나고 나서 사이먼은 could not hold, 붙잡고 있다라는데 붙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조의 무게를 더 이상 한 시간 반 지나고 나서 자, 붙잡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This is not going to work out. 자, work out이 해결되다라는 의미인데 This is not going to work out. Not 들어갔죠. 해결되지 않을 거야. Holding Joe any longer will only kill both of us. 붙잡고 있는 것, 조를 붙잡고 있는 것은, 자, 더 이상 붙잡고 있는 것은 오직 죽일 뿐이자. 우리 둘 다 맞아. 둘 다를 죽일 뿐이야.
그리고 나서 그는 기억해냈습니다. 그 칼을, 그의 가방 속의 칼을, with which 그것을 가지고 그가 lighten his burden, 그의 무거운 짐을 덜어낼 수 있는, 가볍게 할 수 있는, 자, 가방 속의 칼을 기억해냈습니다. 여기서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해준다는 거는 줄을 끊어버릴 수 있다 이 말이죠. 끊어버릴 수 있는 그 칼을 발견했습니다. My arms are so sore. 팔이 너무 아프네. I can't hold on much longer. 자, 더 이상 붙잡고 있을 수가 없어. 하지만 why should we both die? 왜 우리 둘 다가 다 죽어야 되지? Wasn't it better? Wouldn't it better? 더 낫지 않을까? 만약에 내가 최소한 내 자신이라도 살아남게 한다면 그게 낫지 않을까? I wouldn't even have to try too hard to cut the rope. 자, not 다음에 have to 나오죠. 그러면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답니다. 나는 심지어 노력할 필요도 없을 텐데 너무나 열심히 to cut the rope. 자, 밧줄을 자르려고 너무나 애쓸 필요도 없어. 자, 오직 부드러운 손길 한 번이면 would do to cut the rope. 자, 밧줄을 자르는 게 될 거야. 이 얼어붙는 날씨에서는. And just like that. 자, 바로 그런 식으로 사이먼이 밧줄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could no longer, 더 이상 조의 무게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자, 사이먼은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he couldn't feel anything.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본능적으로 instinctively 그는 구멍을 하나 파냈습니다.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그 질문, Who killed Joe? 조를 누가 죽였지? 라는 질문이 그의 마음속에서 메아리쳤습니다. People were going to blame him. 사람들은 그를 탓할 것이었습니다. 조의 죽음에 대해서. The next day, 그 다음 날에 그는 하강을 했고 그리고 크레바스를 보았습니다. He called, 그는 불렀습니다. 조의 이름을. 결국 뭐뭐하다, only to는 자, 결국 스스로 발견하게 됐습니다. Find himself left with echoes filling the air. 자, 이 공기를 꽉 채우는 메아리만 가지고 남겨진 자신만을 발견할 뿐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혼자밖에 없다 이 말이죠. Of course, Joe is dead. 물론 조는 죽었지. 그는 생각했습니다. He kept on walking down. 그는 계속해서 걸어 내려왔습니다. With the guilt, 죄책감을 가지고, 죄책감을 느끼면서, 자, 죄책감의 느낌이 pressing down on his heart. 그의 심장을 내리 누르는 상태에서 죄책감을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네 번째 단락. However, 그러나 Joe was still alive. 조가 여전히 살아 있었습니다. When the rope was cut, 밧줄이 잘려나갔을 때 조는 본능적으로 fell 45 meters, 45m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운 좋게도 착륙했습니다. 뭐뭐 위에, 작은 턱 위에, inside crevasse 속에 있는 작은 턱 위에 자, 내려앉았습니다. Abandoned 하면은 버려진 채 he was in the hopeless LESS 뭐뭐가 없는이죠. 희망이 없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In the frightening 무시무시한 어둠 속에서. And yet 그러나 he didn't give up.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You have got to keep making decisions. 자, if they are bad decisions. 이번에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그것들이 나쁜 결정이라 할지라도 계속해서 자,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죠. 계속 결정을 해야만 해. 존은 상기시켰다 스스로에게. If you don't 그렇게 하지 않으면 you are dead. 너 죽는 거야. Although he tried his best, 비록 그가 최선을 다했다 할지라도 he couldn't climb up, 기어서 올라갈 수는 없었습니다. 등산해서 올라갈 수는 크레바스를 with his leg, 뭐뭐한 상태, 그의 다리가 심각하게 부상당한 상태에서는 크레바스를 올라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존은 결정했습니다. Reach the bottom, 밑바닥까지 한번 가보자라고 희망하면서 찾을 것을, 또 다른 출구를 찾을 것을 희망하면서. At the bottom of crevasse, 크레바스의 맨 밑바닥에서 존은 봤습니다. 태양이 빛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것을. 그는 따라갔습니다. 그 태양을. 그리고 자, climbed to the top of a snowy hill. 자, 눈이 덮인 한 언덕의 꼭대기까지 올라갔습니다. 각각의 발걸음이 훨씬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자, 그 직전에 지난번 발걸음은 직전의 발걸음보다 그러니까 한 발짝 떼면 뗄수록 훨씬 더 고통스럽다라는 거죠. Still 그러나 그는 견뎌냈습니다. 그리고 탈출했습니다. 크레바스에서 to welcome sight of blue sky. 자, 아주 반가운 푸른 하늘의 장면을 향해 크레바스부터 탈출했습니다. For the rest of the day. 자, 나머지죠. 그날 남은 하루 동안에 조가 crawled 기어 올라갔습니다. Across the 얼음을 가로질러서 그리고 눈을 가로질러서 굉장히 천천히 기어갔습니다. By the end of the seventh day, 7일째 끝날가 자, 7일째가 끝나갈 무렵에 존은 was again 다시 한번 두려웠습니다. 홀로 죽어간다는 것이. 그것은 오직 그를 onward 앞쪽으로 몰아갔습니다. 앞쪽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죽는 데 대한 두려움이라는 것이 그를 앞쪽으로 몰아갔다. At the point of exhaustion 하면은 기진맥진이죠. 기진맥진의 시점에서 he collapsed within 100 meters of where other climbers were resting.
자, 그는 쓰러졌습니다. 뭐뭐 안에 100m 내에서 쓰러졌습니다. 어떤 100m냐면은 다른 등산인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었던 그런 장소에 100m도 안 되는 곳에서 쓰러졌습니다. 자, 필사적으로 그는 불렀습니다. 그의 친구를. 사이먼, 사이먼. 조는 알아차렸습니다. 누군가가 걸어가는 거, 그를 향해 걸어온 걸 눈치챘습니다. Just as he was passing out. 그가 passing out 하기 직전에, 그가 자, 막 기절했을 때 이제 누군가가 다가오는 거는 자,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 he couldn't keep himself awake. 스스로를 깨어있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단락, 다섯 번째 단락이죠. When Joe was conscious again, 의식을 차린, 의식이 있는 조가 다시 한번 의식을 차렸을 때 아주 짧은 순간에 he called, 그는 불렀습니다. Simon, yes, I don't blame you. 자, 난 널 탓하지 않아. I would have done the same. Would have pp. 나도 자, 뭐뭐 할 텐데 과거입니다. 했을 텐데 나도 똑같이 했을 거야. 자, as Simon stood speechless with surprise. 자, 뭐뭐 할 때 사이먼이 서 있었다. 말문이 말이 자, LES 뭐뭐가 없는 말이 없는 채 놀라서 서 있는데 조가 계속했습니다. You saved my life. 네가 내 인생을 내 목숨을 뭐야 구해줬어. You know, 너도 알다시피. That night was long and cold. 그날 밤은 아주 길고 추웠지. And I know you suffered a lot. 나는 알아. 네가 정말 고통받았다는 거. I don't blame you. 난 널 탓하지 않아. I would have trusted you no matter what choice you made. 나는 신뢰했을 거야, 너를. No matter what, 뭐뭐는 무엇이든 무슨 선택이 무엇이건 간에 네가 했던 선택이 무엇이건 간에 나는 너를 믿었을 거야. 하지만 you made the right one. 너는 올바른 선택을 한 거 맞아. 우리 둘 다가 would have frozen to death. 얼어 죽을 뻔했잖아. 만약에 if it had not been for 뭐뭐가 없었다라면입니다. 한 단어로 without으로 바뀝니다. 뭐뭐가 없었더라면, 너의 선택이 없었더라면 우리 둘 다가 죽어버렸을 거야. Thank you, Simon, for helping me down from the ridge. 자, 도와준 것 때문에, 도와준 거에 대해서는 고마워. 내가 그 턱에서 내려오도록 도와준 거. 사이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는 could hear him sob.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흐느끼는 소리를. Joe could only guess. 조는 오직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사이먼의 마음이 must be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Filled with guilt. 그러니까 죄책감으로 꽉 차 있었음에 틀림없다라는 것을 느낄 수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는 fell into long sleep. 아주 긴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When they got back to England, 그들이 잉글랜드로 되돌아왔을 때 after their experience, 그들의 경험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came to see them. 자, 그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What was it that 무엇이었습니까? Kept you alive. 당신을 살아있게 한 것은 도대체 무엇이었나요? How did you escape? 어떻게 탈출했나요? Just of 죽음의 턱, 문턱에서. 사람들은 조에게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이먼에게는요. 사이먼 누구냐면 who was accused, 비난받는 사람이었는데 betray를 하면 이게 자, 배신으로 비난받는 사이먼에게는 there was only one question. 오직 질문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Why was it that you had to cut the rope? 자, 왜 당신은 해야만 했습니까? 밧줄을 왜 잘라야만 했습니까? 라는 한 가지 질문밖에 사이먼한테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when Joe answered instead of Simon, 조가 사이먼 대신에 대답을 해주었을 때 모든 사람들은 자, 침묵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I would have done the same. 저도 똑같이 했을 거예요. 라고. 자, 이렇게 해서 본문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또 있나? 이제 없군. 이거는 보충 본문이니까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럼 본문 다시 한번 봤는데 뭐 본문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단어 다시 한번 마무리합시다.